네, 투기자본감시센터입니다. 아, 저희가 지난 이십이일 날 대검의 가상화폐 관련자 김앤장 등 칠십, 아, 육십칠 명을 고발한 바 있습니다. 아, 그런데 최근에 에, 저희들이 가상화폐 관련해서, 어, 전수조사도 요구하고 있습니다만은, 예, 전현희 권익위원장이 국회의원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이 대한민국의 공무원들의 부패는 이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 어, 전현희 위원장에게 가상화폐 관련해서, 어, 이 공무원들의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전 공무원들의 에, 가상화폐 거래를 전수조사하도록 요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어, 오늘 참석하신 투기자본감시센터, 어, 공동대표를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저의 오른쪽입니다만은 이두원 공동대표입니다. 저는 윤용대고요. 그 다음에 투기자본감시센터를 창립해서, 어, 공동대표를 이 년 동안 역임하고 현재는 고문인 허영구 고문입니다. 그 다음에 투기자본감시센터 전범철 공동대표입니다. 이 가상화폐와 관련해서, 어, 저희들이 고발도 했습니다마는 대한민국이 정말 총체적인 부패의 나라가 아닌가 합니다. 한국은행 어떻습니까? 한국은행이 한국은행권을 발행하는 근거가 뭡니까? 한국은행법 아니겠습니까? 아, 회사들이 주식을 발행할 수 있는 근거, 증권거래법이라든지 자본시장법, 그리고 상법, 이러한 근거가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어디에도, 어, 권한이 없는 가상화폐라는 일, 명의로 화폐를 쭉쭉 찍어놓고 있는 이러한 참담한 현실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 가상화폐 관련해서 또 대한민국의 이 참담한 현실과 관련해서 투기자본감시센터 허영구 공동대표의, 에, 발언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김남국발 가상화폐 논란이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나 그것이 범죄인가 아닌가 아, 이런 것조차도 어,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어떤 법에 저촉되는지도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단지 김남국 법을 만든다라고 말만 무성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 국내적으로도 정말 수백조 원의 돈이 투기적으로 이 가상화폐, 가상자산 통해서 거래되고 또 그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에, 투기에 뛰어들어다 모든 자산을 날린 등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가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 용어 그대로 그것이 만약 화폐고 자산이라면 당연히 거래되는 상황에서 자본시장 법에 따라서 당연히 규제되고 통제되고 그것을 불법으로 거래하면 처벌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국가가 있는 필요성이고 국가가 헌법과 관련 법에 따라 국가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불법이 발생했을 때 관련자들을 처벌하는 것이 그 사회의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법치주의라고 말할 때 최법권이 존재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국회의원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 수백조 원의 가상자산, 가상화폐 거래의 상황들이 완전히 최법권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민들은 하루하루 벌어서 먹고 살기 힘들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계부채로 어, 신음하고 있고 이천조 원에 달하는 이 엄청난 이 가계부채가 가정을 또 자영업자들을 파탄, 파산 지경에 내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수백조 원의 거래가 되고 있는 이 시장이 전혀 법적으로도 어떤 제재를 받는 것인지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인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지 않는 정부 그리고 국회, 이것이야말로 이 무법천지가 아니고서야 무정부가 아니고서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김남국뿐만 아니라 국회의원 전체, 고위공직자 전체 가상화폐, 가상 자산 거래, 뭐 보유든지 거래든지 관련자들에 대해서 명명백백하게 조사하고 공개하고 위법시 처벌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